로워암 die 이 편입니다. 여긴 지금 조수석 쪽이고요. 이 flexible ratchet은 이제 십팔 밀리미터가 들어갑니다. 운전석 쪽은 고착으로 잘 안 풀려서 이 토치를 사용했거든요. 조수석은 다행히 잘 풀리네요. 이게 토크 값입니다. 이 운전석은 이제 토크렌치를 사용했는데 조수석 쪽은 이제 토크렌치를 사용을 안 할 생각입니다. 여기 부싱 쪽도 이 임팩 렌치 토크 값이거든요. 이 수공구로 토크렌치 사용하기에는 매우 힘들어서 안 하기로 했습니다. 옵셋 렌치를 꽉 잡고 있어야지 이게 잘못하면 손 다치거든요. 이렇게 이제 볼트나 너트가 안 풀리면 이 가스토치를 사용하시면 돼요. 가스토치 사용한 다음에 항상 이제 냉간시에 볼트 너트를 풀어야 이 볼트나 나사산 변형을 이제 방지할 수 있거든요. 여기 지금 쩔어 있는 그 토크 값을 한번 보세요. 이게 지금 백팔십 뉴턴미터인데 쩔어서 한 사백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. 짜볼트 구일로도 이게 절대 못 풀더라고요.
와, 연기가 나네, 연기가. 어?
이거를 이제 수공구 이제 육백 밀리미터 복스대로 이제 풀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 육백 밀리미터 복스대가 부러질 것 같아요. 거기다 이제 뭐 파이프를 연결해서 한다면 모를까.
아이고 죽겠다. 아이고 손 아파 씨. 휴. 아이고 팔목도 너무 아픈데. 아 여기 봐, 이게. 이게 지금 본드칠 해놨어요, 여기다. 어. 이 본드칠 하니까 안 나오는 거지. 고착된 상태에서 본드칠까지. 어? <clears throat> 아휴. 아, 죽겠네. <laughs> 어, 아휴. 죽겠습니다. 죽겠어. 아, 몸이 막 마탱이 갔어 지금 몸이. 아.
아무리 생각해도요, 이거 노가다 중에서도 이거 상노가다야 돼요. 상노가다. 다음은 등속 조인트를 이렇게 탈거해 줍니다. 로워암 볼 조인트도 지금 탈거해야 되는데요. 지금 저 볼 조인트 풀러가 저기 사이즈가 잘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이제 타격용으로 이제 사용했고요. 이게 망치로 해서 계속 쳐줍니다. 지금 보시면 어느 정도 나왔죠? 어, 저 상태만 되면 되세요.
빠지죠? 어? 빠지잖아. 이거를 들어 올려주면 돼. 네?
이렇게 해서 드디어 이제 로워암을 탈거했습니다.
아이고, 나왔습니다. 아유, 아이고.
이렇게 이제 탈거했을 때 허브 베어링이라든지 이 등속 쪽을 이렇게 녹을 제거해 주시면 좋고요. 이 아이언 도그만 볼트인데 이 흰색 가루가 이제 부식입니다. 이 부식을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. 마지막은 이제 로워암 장착 순서입니다. 이게 로워암을 저기 이제 멤버 쪽에다 이렇게 집어 넣으셔야 되거든요. 볼트 구멍이 잘 맞게 잘 집어 넣으셔야 됩니다. 지금 영상은 없는데 양쪽 부싱 볼트를 이렇게 구멍에 맞추고 이제 가체결 완료한 상태입니다. 다음은 이제 이 너클을 들어서 이 로워암 볼 조인트 쪽에 이렇게 결합을 하셔야 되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볼트들은 전부 재사용했고요. 이 볼 조인트 너트만 이렇게 새로 교환하면 좋습니다. 다음은 등속 조인트를 이렇게 결합해 주시면 되고요. 이 등속 조인트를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꺾어서 그 너클 베어링 안쪽에다 이렇게 넣어 주시면 돼요. 근데 이게 잘 안 들어가더라고 이게.
옛날에 등속 조인트 어떻게 작업한 거야? <laughs> 어?
다이하다, 다이한다는 게 이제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캠버 볼트 구멍에 맞게 이렇게 잡기를 이렇게 들어 올려줍니다. 여기 캠버 볼트 보시면 이제 가로 세로로 나사선이 나 있거든요. 이게 뭐 쇼바 방향이 틀어지지 말라고 한 거라고 하더라고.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요.
됐어요, 됐어. 눌러서. 아, 그렇지. 눌러, 눌러. 아휴.
제가 이제 이 작업을 해보니까요, 이 주말에 불면증 있으신 분들은 이 노아DIY 하시면 이제 꿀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. 이 약에 의존할 필요가 없어. 여기 이제 엔드 너트도 이렇게 새로 교체하시면 좋아요. 예. 다음에 이제 dye 할 일은 없지만 이 너무 힘들어서 이제 이 알코올 dye를 해야 될 것 같아. 이런 작업들은. 그래서 이제 활대링크 고착 정도는 애교 수준입니다. 애교.
다음은 이제 등속 너트를 하이토크 임팩으로 이렇게 조여주시면 되고요. 이걸 이제 소, 수공구로 이제 조이실 분들이 있는데, 그때 이제 저 디스크 쪽에다가 이제 대드라이브 이렇게 고정시키고 이제 수공구로 조이시면 돼요. 이 토크렌치는 이제 이백팔십 뉴턴이 안 돼서 사용 불가입니다. 토크값 확인에 들어갑니다. 이게 안 맞으면 더 조여주시면 되거든요. 여기도 이제 이렇게 나사 고를 보는 겁니다.
그렇지, 이렇게 맞추면.
여기 엔드도 그렇고. 로워암을 지금 새로 장착했는데요. 이 동일하게 삼백팔십 밀리미터입니다. 이 공차 체결 대상이 아니에요, 이 차는. 여기 보시면 삼백팔십 밀리미터거든요. 이 영상 보시면 이게 지금 전동구가 없이 수공구로 이제 작업하면 이렇게 그날 죽었다고 보시면 돼요. 이거 언제 조일 거예요, 이거. 마무리는 이제 토크값과 잘 결합됐는지 이제 두세 번 재차 꼼꼼히 확인을 해주세요. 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정비소에서 이제 이 작업을 한 거예요. 캠버 볼트인지 쇼바 볼트인지 결합을 제대로 안 해놔서 소음과 진동으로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거든요. 다른 정비소 가서 이중 공임이 발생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꼼꼼히 확인을 하셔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노가다다이를 완료했습니다. 이 방지턱 넘을 때 이제 충격이 몸에 전해졌거든요. 근데 엄청 스무스하고 이 승차감이 좋아졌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